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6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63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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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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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저희는 어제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 의탁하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며 이 하루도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고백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저희의 삶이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하루도 주님께 의지함으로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아버지여, 저희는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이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데 참으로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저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기에 아버지여, 이 하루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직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여, 이 하루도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는 아버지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믿음으로 결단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이 삶을 살아낼 때에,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낼 때에 주님 앞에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절기로 인하여 단 하루만 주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여, 우리의 삶의 전체가 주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아버지여, 순간순간이 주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아버지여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인 되시는 삶을 인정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아버지여, 이 하루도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게 하시고 찬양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며 주님을 향한 간구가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주님께 의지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그 은혜를 향한 감사가 아버지의 삶에 넘칠 수 있도록 이 하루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새 호흡으로 주님 앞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며 주님 앞에 감사의 고백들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추수감사주일 절기 때문에 주님 앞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체가 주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으로 넘쳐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기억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기에 모든 것이 감사가 될 줄로 믿사오니 주님, 이 하루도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오늘의 삶을 기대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욥기 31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욥기 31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지으신 하나님께서 지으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사는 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불태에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거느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람은 뿐이니 나의 모든 소출이 불태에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도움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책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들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한손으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준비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에 끼어서 쓰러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고 이 한 주간도 감사의 귀한 삶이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을 입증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요즘 뉴스를 보거나 이렇게 언론 신문들을 보면 우리나라에 사람이 이렇게 없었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든 야든 뭐 어디를 봐도 이렇게 사람이 없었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쭉 돌아보면요, 좋은 사람들, 굵직굵직한 사람들이 다 넘어졌어요. 미투에 넘어지고 돈에 넘어지고 뭐에 넘어지고 자식 때문에 넘어지고 부인 때문에 넘어지고 그러면서 다 넘어졌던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또 인사청문회들을 보게 되면 하나하나 세상이 정말로 낱낱이 속된 말로 다 까발리잖아요. 다 이렇게 뒤집어 까고 나면 그 속에 깨끗한 사람이 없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요즘에 정말로 마음 아픈 것은 정치인들만 그런 것이냐, 아니면 TV에 나오는 사람들만 그런 것이냐, 이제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세속적인 부분을 넘어서 우리의 신앙의 삶과 교회에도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 교회가 너무 많은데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갈 교회가 없다 그래요. 이렇게 주의 종들이 많이 세워져 있는데 정말 함께 마음을 두고 존경할 만한 그러한 목자가 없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듣습니다. 교회가 돈에 무너지고 세습에 무너지고 탐욕에 무너지고 음란에 무너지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교회가 무너졌다라는 것은 세상의 마지막 마지노선이 끊어진 거예요. 마지막 최후의 장벽들이 교회고 목사거든요. 그런데 그 속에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버텨야 될 그러한 사람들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 이 땅에 이제 말세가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정신을 차리고 우리의 마음이 끝까지 될수록 마음을 더 굳게 하고 단단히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친구들 앞에서 자기의 결백을 증명하고 있어요. 자기의 결백을 증명할 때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만일, 만일, 만일 이거예요.
내가 만일 누구누구를 어떻게 했다면, 내가 만일 무슨 무슨 죄를 지었다면, 내가 만일 이렇게 이렇게 했다면, 이게 욥의 무죄에 대한 결백을 증명하고 있는 욥의 이야기예요. 음란에 대해서, 탐욕에 대해서, 간음에 대해서, 또 욥이 이웃을 박해하고 종들을 박해했던 모든 삶에 대해서 욥은 지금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내가 만일 그렇게 했다면, 만일 그렇게 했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벌을 주시고 또 지금 받고 있는 이 고난, 고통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욥의 이 글을, 욥의 말을 쭉 마음속으로 새겨서 들으면 욥의 마음속에 진정성이 느껴져요. 진정성. 아, 진짜구나, 진짜구나. 욥은 평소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왔습니다. 만일이라고 돌아보면서 자기의 삶을 돌아볼 때 내가 만일 조금이라도 죄를 지었으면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아왔어요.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우리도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 앞에 내가 만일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 그 벌을 달게 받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정도로 우리의 삶이 순결하고 정결하게 살아왔는가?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될 그러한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전도 폭발 훈련을 받다 보면 제일 처음 전도의 복음을 제시하기 위한 두 가지 질문 중에서 첫 번째가, 선생님, 만약에 오늘 밤이라도 당장 하나님 앞에 들어가면, 오늘 밤이라도 죽으면 천국에 갈 자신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오늘 밤이라도 죽으면 천국에 갈 자신이 있습니까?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물어보는 것이, 천국문 앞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겠느냐? 왜 천국에 들어가야 되겠느냐? 라고 말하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삶으로 천국에 들어갈 천국 티켓을 이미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이미 천국의 티켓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와 함께 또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두 번째 심판, 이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천국행 티켓은 받았지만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행한 것들로 하나님 앞에 상과 벌을 받을 그때가 있잖아요.
그 상과 벌을 받을 그 심판 앞에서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책망할 것이 없이 깨끗하고 의로운 삶으로 살아왔냐, 이것들은 한번 점검해야 될 거예요. 나의 삶은 어떤 삶인가? 오늘 욥과 같이 나의 신앙의 결백과 정결함과 깨끗함을 하나님 앞에 장담하고 고백하고 내가 주장할 수 있는 이만치의 삶을 살아왔는가? 오늘 욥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가 삭개오가 묵상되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께서 저를 나무에서 내려오라고 하시고 이제 너희 집에 가자. 그래서 삭개오와 예수님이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그때 삭개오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요, 예수님께, 예수님, 내가 만일이에요. 내가 만일 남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내가 그 사람에게 2배를 갚아주고 네 배를 갚아주는 거죠. 4배를 갚아주고 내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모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이건 삭개오의 진심이잖아요. 근데 이 진심에서 뭐라고 했냐면, 만일 속여서 빼앗았으면 몇 배를 갚겠습니다. 이랬으니까요, 그 마음의 진심에는 속여서 빼앗은 것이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렇다면 모든 유대인들이 그렇게 손가락질하는 세리였던 삭개오가 세리였지만 평소의 삶에 저가 정직하고 남을 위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죠. 세리 중에서도 착한 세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가 세리지만 바르게 사는 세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우리가 반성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에는 삭개오는 세리인데 착하지만 우리는 성도인데 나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역설이죠. 세리도 착하지만 성도인데도 나쁠 때가 있다는 것. 우리가 성도지만 깨끗하지 못할 때가 있고, 성도지만 마음에 탐욕이 있을 때가 있고, 성도지만 음란함이 있을 때가 있고, 성도지만 영적 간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가 있고, 성도지만 원망과 불평과 남을 핍박함과 마음으로 학대함과 비난함과 질투와 시기의 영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오늘 욥의 삶과 우리의 삶을 비교한다면 우리는 이 욥의 내가 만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결백함과 당당함 앞에서 한없이 부끄러워질 수밖에 없음을 느끼게 됩니다. 욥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귀중한 신실한 삶을 살았는가? 오늘 마지막 23절 말씀 한번 보세요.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23절 시작. 나는
하나님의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욥은요, 마지막에 23절 이렇게 해요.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욥의 이렇게 장담하고 있는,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 맹세하고 있는 이 삶에 욥의 모든 생활을 탁 자리 잡게 해준 기준은 하나예요. 하나님을 경외했다. 욥기 1장부터 나왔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욥은 욥기의 1장, 그의 삶의 평소부터 시작부터 욥의 등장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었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읽는 책 가운데 제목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당신은 그리스도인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당신은 그리스도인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성도로서의 믿음의 본분과 이 깨끗한 손과 정결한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자꾸만 세상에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 우리에게 있다가 없어지는 것, 돈 때문에, 사람 때문에 이렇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영혼을 능히 죽이고 영혼을 능히 건지실 수 있는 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할 때 우리의 삶은 정말로 변하는 거예요. 사람 때문에 바뀌고 사람 때문에 변하면 그 사람은 아부꾼이죠. 그렇지만요, 영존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만이 진실로 충성된 사람입니다. 어느 우리가 그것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영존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마지막 때가 있음을 알고 우리의 삶도 욥과 같이 믿음의 결백, 깨끗함, 정결함을 위하여서 다시 한번 삶을 돌아보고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는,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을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시고 또 이제 감사의 주일을 지내며 한 주간도 감사의 삶을 살게 하심을 진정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욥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욥의 결백과 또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는 욥의 맹세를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욥과 같은 이렇게 영적으로 깨끗함을 장담하고 주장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삭개오를 생각하면서 정말로 저가 세리지만 착하고 깨끗하게 살았는데 우리는 성도로서 때로는 탐욕과 세상의 것들에 물들어 있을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의 돌이킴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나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어 주님께 칭찬받는 모든 은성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삶과 그 생업의 기업과 기도하는 제목들과 모든 자녀 하나하나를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영과 육의 강건함으로 아프지 않게 병들지 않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위임 임직 은퇴식을 준비하오니 주께서 역사하시고 세우실 일꾼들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모든 환우들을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픈 부위마다 심령의 병마다 주께서 고쳐 주시옵고, 하나님, 특별히 입시생들에게 지혜 명철을 내려주시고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주께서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오늘도 동행하시는 형통의 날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월요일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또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대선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이제 세워진 사람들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부족한 저희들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해, 은혜의 시간들, 은혜의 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마음들, 심령들 속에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며 정결함과